자, 종이에 교반수 칠하는 방법인데요. 이건 그냥 이제 순지나 어, 닥종이 같은 거를 이제 민화용 작품지라든지 아니면은 순지 이런 거를 이제 주문해서 사신 다음에 이제 포수가 안 돼 있는 상태예요. 그런데 이거를 이제 그림을 그리시기 위해서 어, 교반수 포수를 꼭 하셔야 되거든요. 근데 이제 교반수 만드는 동영상은 같이 보내드릴 것 같아요. 그래서 교반수를 이제 다 만들어서 준비를 한 다음에 종이에다가 이제 포수를 해주시는데,
여기가 지금 연하잖아요. 여기에 요거 계속 빼면
종이에 포수하실 때 이 위에서부터 저는 그냥 조그맣게 하는데요.
그게 이제
크게 큰 종이를 큰 붓으로 해서 한 번에 하시면 되게 편해요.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한번 내렸잖아요. 그러면은 또 묻혀서 또 아래에서 위를 올리시는데 똑같은 위치가 아니라 이렇게 칠했던 반 위로 겹치는 거예요. 반을 겹쳐서 위로 천천히 올려주세요.
이 실을
자, 그리고 이 과정을 반복합니다. 근데 여기를, 어, 여기까지 이제 칠했는데 여기를 이만큼을 칠하는 게 아니라 여기 있으면 이렇게 반, 붓의 반을 겹쳐서 중첩해서 내려오는 거예요. 반을 중첩해서.
그리고 얘도
그러면은 처음에 붓의 반 정도가 처음에는 안 칠해져 있겠죠. 한 번밖에 안 칠해져 있으니까 한 번 이제 칠해주고,
나오고 있어요.
또 이 붓을 겹쳐 겹쳐 가면서 반복해서 끝까지 칠해주시면 돼요. 이게 붓이 크면은 훨씬 좋겠죠? 또 지금 붓이 지금 급하게 작은 붓밖에 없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처음에 포수하시는 거는, 어, 붓에다가 아교물을 좀 넉넉히 발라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조금, 어, 너무 붓에 아교물이 막, 음, 덜 묻어 있으면 이제 종이에 교반수가 충분히 스며들지 못하거든요. 처음에 좀 넉넉하게 묻혀서 이렇게 겹쳐서 칠해줘요. 끝까지.
어쨌든 여기까지 설명을 하고
지금 이 정도 두께는 한 번 정도만 교반수를 해주시면 되거든요.
계속까지 하시는 공부를 하면서
근데 이제 일 합이라던가 이 합, 이 합이라던가 이제 삼 합이라던가 이제 두께가 두꺼워지면 교반수를 두 번이고 세 번이고 겹쳐서 발라줘야 돼요.
자, 근데 교반수를 발-, 종이에다 발라주는 영상은 아마, 어, 많은 분들이 유튜브로 많이 올려놓으셨을 것 같아요. 특히 거기서 이제 붓을 중첩해서 이렇게 발라주는 거를, 어, 아마 다른 분들 영상에서도 이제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설명해 드릴 거는 처음에 좀 처음에 교반수 할 때는 서, 섬유, 그 종이, 종이의 섬유에 어, 아교 교반수 그 물이 충분히 흡수될 수 있게 넉넉히 발라주시고, 그리고 마를 때 이렇게 물이 고여 있으면 마른 부분이 이렇게 고인 상태로 이제 덩어리가 져가지고 이제 뺀들뺀들해지거든요. 그런 부분이 없게 한번 이제 고이, 고이지 않게 이제 한번 대충 이렇게 좀 쓸어 주셔야 돼요. 옆으로 비스듬히 봐서 이제 고인 부분이 있잖아요. 그 부분을 물을, 물기를 좀 쓸고, 너무 이렇게 다 쓸 필요는 없고 조금 고여 있는 부분만 닦아내시면 돼요. 그리고 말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 다음에는 채색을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하는 그런 작품들을 채색을 따라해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종이 밑에 깔은 거 면천이라든지 모포라든지 그런 거를 이제, 음, 사서 하셔도 되는데, 저는 지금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급하게 뭐 큰 모포를 깔기가 좀 못해서 수건을 깔았어요. 수건 한 장을 깔고 약간 에이포보다 약간 큰 사이즈의 종이에 간단하게 교반수 포수하는 거를 보여드렸습니다.